여기서 뭐하냐? 어, 빨강이랑 같이 있네? 어, 빨강이. 네가 어저께 얘기한 그 여기서 새끼들 겁준다는 빨강이구나. 여기서 여우랑 둘이 놀고 있더라고. 여기서 이 친구 난리 났네. 이거 빨강이. 빨강 귀염해. 빨강 귀염해. 먹어 이거. 빨강아, 너 여기서 뭐해요? 에? 배달 갔다 올게. 천천천. 빨강이가 다 먹는다. 안 오면 빨강이가 다 먹는다. <laughs> 아니, 제가 차로 막 배달 가고 있는데 옆에 보니까 저기 저쪽 마을에 배달 갔다가 와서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 일로와. 쇼 쇼잉. 빨강이야, 여우 누가 먹을 것인가? 저 착둥이 저거 못 먹고 저거. 에? 배달 갔다 올게. 좀 이따 보자. 새끼들 있는 데서. 빨강이가 풀려있으니까 여기까지 와가지고. <laughs> 니나 괜찮아. 빨강. 좀 이따 배달 갔다 와서 보자. 좀 이따 보자, 여우야. 여러분, 여우는 돌아와서 다시 이쪽에 있습니다. 빨강이는 다시 집으로 돌아갔고요. 새끼들 밥을 줬는데 <laughs> 많이 줬거든요. 근데 밥을 엎어버렸어요. 오자마자 이 줄이 엄청 꼬여 있어서 제가 풀어줬거든요. 완전히 줄이 진짜, 왜 관장님이 저번 주 토요일 날 그런 얘기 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줄이 완전히 엉켜 있더라고요, 둘이. 그래서 이 와이어 줄을 풀어줬어요. 제가 풀어줬는데, 밥 먹어. 배불러? 배불러면 나중에 먹고. 얘네들 그 예방 접종이라든지 병원에 가야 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제가 얘네들의 그 주인이 돼가지고 해주기로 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걱정을 하셨어요, 관장님이 처음에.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예방 접종이라든지 중성화 수술이라든지 병원에 가는 부분. 그래서 그거는 제가 그 케어를 다 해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울타리 치는 것도 그 저기 울타리 치기로 예정돼 있는 데다가 그 지금 현재 폐기물 같은 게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다 치우고 거기에다가 울타리를 쳐주면 되겠느냐 그랬는데, 이 관장님께서 기다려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여기서 기념관에서 계속 키울지에 대해서 다시 좀 직원분들하고 상의를 해보셔야 된다고.
그 직원분들도 힘드신 걸 제가 충분히 이해는 해요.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 여기에 그 일이 있는데 여름에는 또 손님도 많이 오고 바빠진다는데 얘네들 계속 뭐 대소변도 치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밥도 줘야 되고 산책도 시켜줘야 되고 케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회의를 다시 해야 되나 봐요. 직원분들하고 아직 결정이 안 됐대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걱정되는 와중에 있고요. 사실은 이 친구들을 기념관에서 케어 못한다고 하면 지금 입양을 고려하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시긴 한데 그분이 뭐 생각 중이시라는데 사실은 얘네들은 완벽하게 케어를 하려면 이거 똥 밟았네. 얘네들을 완벽하게 케어를 하려면은 진짜 얘네들을 사랑으로 키울 그런 분이 데려가거나 또는 여기에서 커야 되는데 실내를 많이 해놨어. 그래, 이런 것들도 아마 좀 영향이 있겠죠. 영향이 없지 않겠죠. 여기가 기념관인데 기념관의 어떤 뭐 그런 이미지나 그런 것들 관리, 기념관의 어떤 이미지나 관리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할 테니까. 여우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 이 친구들아. 그래서 제가 지금 똥을 치우고 있지만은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하려다가 실패했어요. 라이브 방송. 얘네들 챙겨준다고 실패했어요. 라이브 방송 아까 막 하려다가.
우리 얘네들 소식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막 댓글로 다른 애들, 다른 친구들 영상에 막 댓글로 얘네들 소식 어떠냐고 궁금하다고 막 물어보고. 내가 펫보험에 가입하려면 너네들은 코가 지문이라 돼. 너네들 얼굴을 한 명씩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 증명사진을. 그래서 증명사진을 찍고 가려고요 이제. 아이, 흑일이 순남이. 얘 순놈이 이름을 순남이로 바꾸려고요. 순남이. 너무 놈자가 들어가니까 놈보다는 남이 낫잖아. 순남. 순한 남자 순남이. 흑일이. 맛있게 먹는 순남이. 제가 가야 여우가 밥을 먹어요. 안녕. 인사해라 흑일아. 흑일이 순남이 인사해. 이거 여기 쏟은 거는 제가 내일 와서 보면 알겠지만 여우가 깨끗하게 다 먹습니다. 여우는 항상 깨끗하게 무조건 다 먹어치우거든요. 여우랑 얘네들이 다 먹기 때문에 걱정하셔도 됩니다. 그럼 갈게. 친구들아 갈게. 증명사진 찍자 이제. 증명사진 찍어. 그래. 안녕. 인사해라. 안녕. 바이. 흑이라 순놈이 여우 잘 있었어? 밥 가져왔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왜 싸우래? 왜 싸우래? <laughs> 순놈이 너희들 펫보험 가입했다. 흑일이 순놈이 너희들은 이제 그 보험 혜택견들이다. 보험 혜택견. 응? 너희들 그 월요일날 증명사진 찍은 걸로 펫보험 가입했어. 네. 밥을 주셨네. 사료하고 밥을. 네. 사료만 좀 더 주고 가요. 여보. 아. 탐사dog 푸드 치킨 레시피? 월요일날 이 밥을 줬는데 특식을 만들어줬는데 다 엎어버려가지고. 아. 하하하하. 하하.
오늘은 형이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배달량이 너무 많으니까 물하고 사료만 완전 충분히 보충해 줄게. 엄마하고 같이 먹어라. 엄마하고 너희 또 같이 먹고 그 다음에 그 간식 좀 주고 갈게 바로. <clears throat> 어? 줄을 풀어주셔서 많이 꼬이진 않았네. 닭가슴살 여호 여호요. 자, 너희들은 부드러운 닭가슴살 줄게. 많이 먹어라. <clears throat> 다음으로 이거 니 먹성 좋으니까 닭가슴살 엄청 줬어요. 야, 너희들은 부드러운 닭가슴살 줄게. 깡아라. 하하 하하하. 야, 이제 너희들 이제 나 애비라고 불러라. 애비. 내가 너희 양아버지 됐다. 흑일이 순남이. 이제 애비라고 불러. 애비라고. 알았지? 부드러운 닭가슴살 누가 차지할 것인지. 야, 저리 비켜. 내가 먹을 거야. 순남이. 흑일이 얼굴을 왜 이렇게 들이대요? 이것도 먹고 싶죠? 야, 제발 제발 가만히 있어봐. 흑일이, 흑일이, 순남이, 순남이, 이름 개명한 순남이, 순남이. 짠! 또 있지롱. 이번 닭가슴살은 흑일이가 독차지합니다. 흑일이 맛있어요. 부드러운 닭가슴살 맛있어요. 순남이, 순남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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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여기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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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거기. 그래 그래. 흑일이가 이걸 먹을 동안 순남이 먹고 있네 여기서. 여우는 닭가슴살, 왕닭가슴살, 마른 닭가슴살을 열심히 먹고 있는 여우 엄마. 마지막 부드러운 닭가슴살 누가 먹을 것인지. 순남이, 네가 조금 먹었으니까 네가 먹어라. 자, 기가 막힌 맛이지? 기가 막힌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냥 애비 더 주세요. 애비 더 주세요. 순남이가 천천히 꼭꼭 씹어 먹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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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자, 뭐라. 자, 자, 뭐라. 자, 순남이 뭐라. 야, 내 옷도 너네 옷처럼 됐자. 하도 비벼가지고. 얼마나 비볐던지. 에? 목줄을 헐렁헐렁해요. 목줄 헐렁해. 목줄 헐렁헐렁해요. 머리에 닭가슴살이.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 택배 배달 바로 가야 돼. 오늘 설날 명절 택배가 많이 와서. 애비 또 올게. 너희들 소식 전할게 또. 너희들은 펫보험에 가입돼 있으니까 병원비 응? 90%를 지원받을 수 있다. 90%냐 80%냐 모르겠다. 내가 택배 배달이 다시 정상화가 되면 라이브를 할 텐데 지금은 라이브를 못해요. 엄마 나 주세요. 네, 먹을게요. 어우, 축축해. 여기다 오줌을 싸는지. 어우, 축축해. 어우. <laughs> 썩 들어가 버려. 자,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맛있게 먹었어. 흑일이. 이리 와봐. 월요일날 목줄이 얼마나 꼬여있던지 목줄 풀어줄게. 한 아이의 목줄을 풀러야 목줄을 완전히 <clears throat> 꼬인 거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와, 됐다. 됐어. 하하하, 야호. 너 진짜 멋있다. 야, 그림 같은데. 갈게. 이기라. 갈게, 갈게, 갈게. 뭐 공중공중 뛰네. 공중공중. 갈게. 공중공중 뛰어. 공중공중.
곰발바닥아, 곰발바닥, 소발바닥. 순남이 어디 아프냐? 어디 아파? 그냥 따뜻해서 들어가 있는 거요? 알았어, 들어가 있어. 자, 갈게. 안녕, 흑일이 순남이. 여우 안녕, 또 보자.
잘 때가 아니야. 네 동생 간대.
그냥,
어, 동생 가는데 잘 때가 아니야.
음,
마음에 체념하는 거야?
저기, 얼굴은 촬영 안 할게요.
아우, 우리 거는, 예, 우리 강아지 너무 먹어서 말도 못해.
그냥 이렇게, 예. 여기 순남이는 좋은 분을 만나셔서 요렇게, 예.
순남이, 순남이.
<laughs> 순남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얘 이름이 순남이에요.
걔 돌쇠인데.
<laughs> 돌쇠.
막 크고 막 극성 맞아서 내가 돌쇠라고 지었는데 데려다가.
예.
흑일아, 이거 동생 줘?
아, 이름을 뭐 다르게 지으셔도 되죠, 뭐.
어? 동생이 자꾸만 탐내던 거 네가 강제로 뺏었잖아.
예, 어.
어?
<laughs> 어.
선물로 줄게? 아니야, 네가 가져갈 거야? 알았어. 야, 못 줘, 저거? <laughs>
관심도 없네.
어.
관심도 없어.
아이고, 좋은 분을 만나셔서,
어떻게 했냐 너? 아, 괜히 떼어놓는 것 같아.
가는 거 안 하고 오네, 또. 눈치챘나 보네, 가는 거.
어떻게 하지?
아이고, 벌써 <laughs> 눈치챘다. <laughs>
순남아. <laughs>
마당에서 키우시는 거죠? 마당 같은 데서.
얘는 그래야 돼요.
음, 맞아요.
실내는 안 되니까.
그때도,
추우면은 우리는 컨테이너 창고도 있고 컨테이너 집도 하나 있고 우리 사는 집도 짓고 그래서 얘네들은
네. 얘 원래 잘 밖에서 잘 커갖고요. 예, 예.
밖에서 자라야 돼요.
밖에서 잘 키워갖고, 밖에서 키우는 게 맞아요.
그래야지. 예.
그리고 또 커요, 얘네 또.
오히려 실내에서 키우면 더 병이 와요.
음, 음.
맞아.
얘 주사 안 맞췄겠죠?
네네.
아무것도 안
집에
2달 됐어요.
맞았어요.
주사 갖다 놨어.
해충약도 한번 먹여야 될 거야.
음, 음.
아니, 주사도 있고 다 있어요. 약도 있고.
먹이도 잘
주사도 그냥 다 맞아요.
예.
먹고, 잘 놀기도 하고, 튼튼해.
걔네들 때문에 다 오늘 준비해왔다니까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얘들이 10일 만에 컸어.
<laughs>
무게가 벌써 나가요, 애들도.
우린 이것도 안 매줬어요. 그냥.
안 맺었어요? 예.
이기라,
그럼요.
그 마당에 있으면은 그냥 키워도 되잖아요. 그냥
안 가요.
동생 가는데 가.
풀어놓고.
방부목에 우리 현관 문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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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실 문. 거기 유리 있는데 둘이가 탁 와가지고 이래고 있다가 문 열으면 턱 들어와.
응, 응,
그 아빠가 못 매주게 해요. 불쌍하다고.
응, 응.
네, 지금 이거 이제 가면 또 끓을 거야.
어떻게 바로 연락이 다 됐네요.
아니, 어떻게 문자를 보다 보니까.
네, 세 분 정도 더 연락을 주셨는데 지금도 강아지 때문에 연락 주신 금방.
아, 그래요? 그럼 마지막에 또 한 분 더 갖고
역시
<laughs> 아고.
가시는 분이 생기면 좋겠다.
보건소가 빨랐어요. 역시 여기 있으면 아무도 안 되는데.
응. <laughs>
<laughs>
아니, 여기서 키우는 건 줄 알지요, 봐도. 여기다 뭐 써붙이지 않으면.
어, 음,
저희들 얘들 겨울철이고.
아니, 여기 선생님이나 누가, 뭐, 우리도 강아지가 뭐 있다고만 하셨어도, 선생님 여기서 어떻게 키우시려고 그래요?
음. 오늘 보건소에서 벌써 3명이 전화 왔다고 합니다.
달라고 이랬을 텐데,
분양하겠다고.
네.
일주일에 저희 두 번씩 오잖아요,
음, 음,
네.
저. 근데도 강아지를 몰랐어요.
다들 바로 저쪽에다 주차하고 들어가.
예, 예.
음,
안 그러면 내가 두 마리 다 봤지.
음, 음,
어쩔 수 없는 헤어짐이다.
음, 음,
응, 간다. 안녕.
근데 니들도 지금만 우애좋지 몇 개월 지나면 싸울 거잖아.
아이씨.
<laughs> 버스 또
아, 그냥 이걸 주세요. 아, 이렇게 주세요.
음.
앉기 싫어.
네. 이게 저희가 10일 정도 키운 개라서, 예.
네.
이게 저거.
음, 아유,
아, 사진이요? 이거 다 여기 챙겨주셨어요.
개, 예,
네.
아, 여기 동네
사료랑,
네.
택배 하시는 분이
예.
음, 음,
얘네들 이거 촬영해갖고 유튜브 올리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랬더니 거기 구독자들이
<laughs>
아이고.
이런 거 많이 갖다 줬어요.
벌써 잘, 예,
먹을 거.
아유, 예쁘구만.
네, 이거 이유식이에요.
네.
어머야.
<laughs>
웬일이니? 어우.
벌써 적응했어?
아이고, 벌써 적응했구만.
어이.
어? 벌써 적응했구만.
먹은 거 토했어.
응, 응,
차 타서 그러나 보다.
혁이라 적응했어?
응, 응.
예, 좀.
아직 못한 것 같아요.
아,
못한 것 같아요.
토했어요?
네, 토했어요.
예.
아이고, 멀미난다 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멀미? 응, 아이고. 너 뭘 먹었니? 아, 그거, 저 간식, 아까 택배 기사님이 간식을 줘서 간식 먹고 토했나봐.
아,
아, <laughs> 예쁘네.
넌 사료만 먹어야 되겠다.
예, 살이.
응,
얘네들 막 많이 먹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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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맞아요. 얘네는 딱 정량으로 사료만 딱딱 주고 그래야 돼요.
식량 조절을 자기네가 못 하더라고요.
응,
예.
음,
이 사료만 조금 주고 물 주고 그러면 돼.
그렇죠.
예.
예. 음, 음.
다 있어.
여기 장난감이랑 <laughs> 또 우리 직원분이 또 사서 준
간식도 많아.
아이고, 참나.
거거든요. 예.
이거 이 공을 좋아하더라고요.
야, 너 호강해서 집에서 길러야 되는데 어떡하냐? 너 밖에서 자야 되는데?
<laughs>
밖에서 충분히 잘 잘 수 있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 10일 전에 그 영하 10도가 넘는 상황에서도 버텼어요, 얘네들.
예. 음, 음.
밖에서 버티다가 왔어요.
예.
<laughs>
우리 닭 잘 지켜.
자, 흑일이는 이렇게 좋은 가정에 분양이 됐습니다.
<laughs> 닭 지키는 강아지.
닭을 지켜야지 먹으면 안 돼.
아, 우리 손주들이 오면 좋아하겠다.
얘네 그 해충약이나 주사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음.
그 신랑은 먹인 사다 먹인대.
냄새 엄청 막 그런.
야, 그거 네가 토한
어, 어.
아니야.
네가 더한 거야.
거야.
<laughs>
너 그렇게 하면 자꾸 네가 똥강아지라니까. <laughs>
너 밖에 있으면 똥강아지야. <laughs>
<laughs>
밖에 있으면 똥강아지야.
응,
지금
응.
아, 높아졌어요.
야, 주인을 잘 만나. 너 방에서 크지? <laughs> 왜 주인을 못 만났어? <laughs>
<laughs> 오늘 좋은 주인을 만나셨네.
아니, 집에서 자는 주인을 만나야지. <laughs> 밖에서 자는 주인을 만나서 안 됐다, 야. <laughs>
아이고, 가자.
너 토해서 그만 먹어야 돼.
응.
너 순둥이야.
<laughs> 얘가 잘 짖어요.
짖어야지.
얘가 잘 짖어요.
근데 낯선 사람 있는데도 안 짖어? 난 낯선 사람이잖아.
<laughs>
<laughs> 인사해 빨리. <laughs> 옳지, 그렇지. 응, 인사해. <laughs>